분당 중앙공원입니다. 분당 천보도 사교 쪽에서 들어갑니다. 탄천으로 흐르는 분당천입니다. 중앙광장입니다. 공원 안내판입니다. 돌마각입니다. 수내동 옛가옥입니다. 잔디광장입니다. 맨발 황토길입니다. 꽃무릇길입니다. 꽃이 화사하게 피었네요. 눈으로 잠시 즐깁니다. 꽃과 잎이 만나지 못한다는 이야기. 꽃이 이쁜 모습으로 한창이네요. 정면 멀리 분당구청이 보이네요. 곧 파크 콘서트 예정이네요.
좀 영주 나가고
야외 공연장입니다. 팔각정 가는 길입니다. 정상 영장대 팔각정입니다. 성남 인근에 집승지 영장산이 있습니다. 운동기구들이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엔 토끼들이 많이 자생하고 있네요. 내려가는 길. 곳곳에 운동시설들이 있네요.
다시 잔디광장입니다. 알지 앞 공원입니다. 분당호입니다. 잉어들이 논이네요. 돌마각 위에서의 전경입니다. 여기 고층에서 내려다본 중앙공원 전경입니다. 물레방아가 있네요. 공원 탐방 안내이네요. 가을이 한창인 중앙공원의 모습이었습니다.